제가 <clears throat> 걷는 걸 참 좋아합니다. 산책을 참 좋아하는데 제가 <laughs> 25살 때까지 정말 산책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시간 되면은 시골에 집에 가면 항상 이제 집 주위를 걷는 게 이제 제 일이었는데요. 제가 올해 2025년 우리 교회 달력을 달려보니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마음에 너무 쏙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2025년 교회 달력 주제가 이제 길이잖아요. 길. 그래서 제가 산책을 좋아하다 보니까 매달 사진이 되게 인상적인 거예요. 아, 저 길을 한번 걸어보고 싶다. 지난달에는 보성 녹차밭이었잖아요. 그죠? <laughs> 저 길 나도 걸어봤는데. 근데 이번 달도 이제 그 사진을 보면서, 아, 저 길을 나도 한번 걸어보고 싶다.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이게 이제 이번 달 사진이잖아요. 그죠? 그 사진을 보는데, 제가 이 사진을 보면서, 아, 저 길 한번 걸어보고 싶다 하면서 이제 이미지로 걷고 있는데, 제가 이 사진을 보면서, 아, 하나의 그 형태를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이 나무를 보시면서 어떤 형태가 떠오르시나요? 네, 어떤 모양을 하고 있죠. 제가 이 모양을 발견했습니다. <laughs> 네. 이 사진을 보니까, 예, 하트 모양이더라고요. 제가, 그죠, 여러분? 하트 모양 같죠? 예, 있잖아요. 이쪽에, 이쪽, 그죠? 이쪽이잖아요. 아직도 감이 안 잡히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야, 하트 모양이네. 예? 예, 짝짝 하트. <laughs> 예, 약간 짝짝이지만, 그래도, 예, 하트 모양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제가, 주님, 사랑의 길을 가고 싶어요. 제가 이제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평소에 하는 기도가 있거든요. 주님, 제가 우리 참사랑교회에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붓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사랑을 그리고 참사랑교회에 붓겠습니다. 주님, 우리 참사랑교회를 다시 살아나게 해주십시오. 이게 이제 저의 평소 기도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기도를 하는데, 이제 최근에 그걸 기도를 하는데 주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저는 주님 생명의 말씀을 붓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붓게 하셔서 우리 참사랑교회가 정말 살아나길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지만, 근데 그 생명의 말씀을 붓고 주님의 사랑을 부어서 다시 살아나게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는 거죠. 제가 아니라 그것은 주님께서 하시는 것이라는 거죠. 네, 그렇잖아요. 주님께서 이곳에 생명의 말씀을 부으시고 주님께서 이곳에 주님의 사랑을 부으셔서 다시 살아나게 하시는 것도 우리 주님의 사역이잖아요. 아, 이것이 바로 우리 성령의 사역이구나 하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을 보면서 아, 저도 사랑의 길을 걷겠습니다. 여러분 꼭 다짐하면서 한 달을 또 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나라의 그 대표적인 그 그룹 가운데 BTS라는 그룹이 있습니다. 여러분, BTS 아시죠? 예, BTS의 그룹이, BTS가 이 Love Myself라는 그런 이제 노래를 불렀습니다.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 <laughs> BTS라는 그런 이 그룹이 그 Love Myself라는, 그러니까 내 자신을 사랑해라 라는 곡이죠. 2017년에 발표가 됐는데 그게 세계적으로 그 빌보드 차트에서 1, 2위를 하는 그러한 아주 유명한 곡입니다. 예, 제가 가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 속에 나를 가두려 했던 날, 괜찮다고 아무렇지 않다고 거짓말을 해왔던 날들, 나를 사랑하는 게 세상에서 제일 어려웠어. 하지만 지금은 알겠어. 내가 나를 사랑해야 진짜 사랑이 시작된다는 걸. 너는 내게 이유를 보여줬어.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를. 네, 이런 이제 내용인데요. 근데 여러분, BTS가, 제가 이 가사를 봤는데, BTS가 이렇게 얼굴이 잘생기고 이렇게 춤을 잘 춰서 노래를 잘 불러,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은 이 가사의 노래가 굉장히 사람들로 하여금 동감을 일으킨다라는 거죠. 그죠? 여러분, 내가 나를 사랑해야 진짜 사랑이 시작된다는 걸. 그죠? 나를 사랑하는 게 세상에서 제일 어려웠어. 그러니까 이 현대인들에게, 특히 이 젊은 세대들에게 이 노래의 가사의 곡이 마음에 와 닿는다라는 거죠. 아, 정말 여러분, 젊은 세대들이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정말 묶이고, 또 정말 또 이 세상 가운데 또 상처받고, 정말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이 현대 세대들, 이런 것들이 공감이 되었다라는 거죠. 근데 제가 이 곡을 보면서 너는 내게 이유를 보여줬어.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 이 가사를 보면서 아, 이게 굉장히 성경적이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내 자신을 사랑해야 되는 이유를 알려주셨다라는 거죠. 아멘 안 하시네요. 네. <laughs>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해야지, 내 자신을 사랑할 거야 하면 내 자신이 사랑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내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존재인지를 알면은 자연스럽게 내 자신이 사랑이 된다라는 거죠. 내 자신이 귀한데, 그죠? 내 자신이 이 세상의 어떤 것과 비교될 수 없는데, 이 세상의 어떤 것도 나를 구속할 수 없는 내 자신의 그 독특한 그 고유한 가치가 있는데, 그것을 깨닫는 순간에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사야 43장 4절 말씀, 너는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느니라. 아멘 안 하시네요. <laughs> 주님께서 여러분, 우리를 너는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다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배롭고 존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시면서까지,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고통을 당하시면서까지, 그 당하면서까지 우리를 사신 게 바로 우리 자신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처럼 우리는 가치 있고 보배로운 존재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깨달을 때, 정말 내 자신의 가치를 알게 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내 자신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도 이제 사랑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현대 사회를 살아가면서 어려운 점이 무엇입니까? 왜 우리가 갈급함을 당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물질적으로 사는 게 어려워서, 또 배가 고파서, 여러분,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외부적인 환경 때문에 우리가 갈급함을 느끼고 삶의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까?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주님의 사랑이 느끼지 못하니까, 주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니까 우리가 이러한 마음의 갈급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누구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무엇보다도 존귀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만드셨으니 우리가 정말 우리를 사랑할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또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난주에 초막절의 이 성전 예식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드렸습니다. 이 초막절을 7일 동안 지킵니다. 그리고 이 7일 동안에 성전에서 중요한 예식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이 예루살렘의 근처에 있는 이 모자라는 곳에서 이 시내가에서 버드나무를 베옵니다. 그리고 이 베온 버드나무를 이제 성전 남서쪽에 세우게 됩니다. 이 버드나무는 이 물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물이 없으면 이 버드나무 곧 말라 죽고 맙니다. 그래서 성전의 제사장들은 매일 실로암 물가에서 이 베온 버드나무에게 물을 주게 됩니다. 매일 물을 주고 그 물을 줄 때마다 이제 그곳에 성전에 온 사람들은 이 꺾은 이 가지를 들고 하루에 한 바퀴씩 돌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은 이제 이 제사장들이 이 버드나무, 꺾인 버드나무에 물을 부을 때 마지막 날은 7바퀴를 돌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님, 우리에게 큰 구원을 베푸소서 이렇게 이제 합창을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베온 버드나무는 바로 우리 자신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단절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단절된 존재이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그러한 간절한 염원이 있는 것입니다. 또 초막절 절기는 이 우기와 건기가 이제 나눠지는 분명한 분기점에 있습니다. 이 초막절 이후로는 이 늦은 비와 이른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는 참으로 살기 좋은 나라죠. 사시사철 어느 때나 비가 내리는 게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비가 오고 안 오고에 대해서 그렇게 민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스라엘은 매우 비가 귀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우기 때에 비가 반드시 내려야 됩니다. 그리고 내리는 양도 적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 비가 농사를 짓는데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전을 돌면서 주님께서 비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지금 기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비를 간절히 사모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요한복음 7장 37절에 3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른 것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를 믿는 자, 주님을 믿고 주님을 영접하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기서 그 배는 누구의 배일까요? 예수님의 배입니까? <laughs> 아닙니다. 우리의 배입니다. 우리의 마음, 그러니까 배라는 거는 신체적인 특징도 있지만 우리 마음의 깊은 것, 우리 마음 가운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생수의 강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7장 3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 성령이 그들에게 주어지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믿는 그 사람들에게 성령이 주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자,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왜 이렇게 성령이 중요한 걸까요? 아모스 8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농사를 짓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께 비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말씀하신 게 무엇입니까? 진정한 기갈은 빵이 없어, 육신의 양식이 없어서 그런 기갈이 아니야. 진정한 기갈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 기갈. 그것이 진정한 기갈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러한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문제, 그것은 빵이 없는 문제, 양식이 없는 문제, 그러한 경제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인간이 느끼는 가장 근본적인 기간과 갈급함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깨닫지 못한 그 기갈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선지자, 모세와 같은 선지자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만약에 그가 예언자이고 메시아이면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야 했지 않느냐, 어떻게 갈릴리에서 메시아가 나올 수 있겠느냐, 서로 메시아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앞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얘기하는데 지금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까? 모르고 있습니까? 네, 예수님을 전혀 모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영접해야 될 지도자들 어떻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인지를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만약에 정말 그들이 예수님 메시아라는 걸 알았다고 한다면 그들은 예수님을 잡거나 죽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백성들의 이러한 혼란과 오해, 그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전혀 누구인지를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그 2000년 전에, 그리고 먼 저 이스라엘 땅에, 그 갈릴리 땅에서 살았던 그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본 적은 없지만 예수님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설사 예수님이 역사적인 인물이라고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다. 그걸 인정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 예수님께서 3일만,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고, 그 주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를 영생 가운데로 인도하셨다라는 것. 여러분, 그것을 믿는 것은 기적 가운데 기적입니다. 이것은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일을 믿게 하신 것, 그 십자가의 사건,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때 그 사건을 우리에게 조명시켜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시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로 여러분을 사랑한다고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 정말 사랑한다고 믿으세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믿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믿을 수 있는 근거가 있다라는 거죠. 로마서 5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성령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을 수 없는 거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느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난해도 실패해도 환난을 당해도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그 일을 이루셨고 그 일을 증거하신 성령이 우리에게 부은 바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 그 사랑의 확증이 바로 어디에서요? 십자가에서 나타났다라는 거죠. 어느 목사님 사모님이 교통사고로 딸을 먼저 하늘나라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 사모님이 그 신학교 동기 게시판에 이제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딸 아이를 보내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의 눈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내 딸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왔지만 하나님의 천사였음을 이제야 깨닫는다. 이제는 아픈 이의 위로가 될 수 있는 것, 이제는 아픈 이의 위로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남은 시간 할 일이 많이 있구나. 딸의 죽음이었지만, 아픔이었지만, 그러나 하늘 소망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사모님이 고백을 했습니다. 이 고백을 듣고 많은 신학교 동기들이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참 위로를 해주었습니다. 그때 이 동기 목사님이 게시판에 이런 또 글을 올렸습니다. 이 목사님도 역시 사랑하는 딸을 먼저 천국에 보냈습니다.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너의 글을 읽고 나의 마음이 왜 이리도 찢기었던지, 남몰래 흘리는 너의 눈물이 나의 심장 속에 고인 듯 하였다.
나에게도 그 일이 있고 나서 1년 반쯤 흘렀던 것 같다. 새벽 기도의 시간에 갑자기 죽은 딸이 생각나서 한없이 울어보았다. 그날은 종일 울었고 일주일간 매일 울었다. 그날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물으셨다. 승호야, 괴롭지? 잊혀지지 않지? 네, 하나님. 이제 내 마음을 알겠니? 무슨 뜻입니까, 주님? 나도 십자가에서 나의 사랑하는 아들을 잃었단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이 사건, 이 사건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이라는 거죠. 주님께서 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 그것은 여러분 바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사건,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게 바로 성령이시다라는 거죠. 십자가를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이 깨달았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전적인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큰 사랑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가 있습니까? 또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또 다른 사람을 또 사랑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우리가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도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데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증거하는 것이 바로 성령의 역할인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에게 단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깨닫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이 하나님의 사랑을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사랑을 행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갈라디아서 5장 21절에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첫 열매가 뭐죠? 바로 사랑입니다. 이것은 이 성령의 열매가 사랑이라는 것은 이 사랑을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맺어주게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성품인 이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자라게 하십니다. 에베소서 5장 1절과 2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도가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사랑을 받은 저와 여러분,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의 그 사랑의 본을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거 우리 참사랑교회가 정말 이름 그대로 이곳에 정말 사랑이 풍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풍성한 사랑을 이곳 지역사회에 흘려보낸 우리 참사랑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 이 사랑을 주위 사람에게 흘려냄으로 해서 정말 생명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주님, 자기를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분이 우리 주님의 사랑입니다. 주님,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사랑을 주위에 흘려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